사과나무 그늘에 시 한 수 읊어볼거나. 내 영혼이 춤을 춘다. 불끝에 매달려 춤을 춘다. 불끝에 매달린 이슬과 벗삼아 만고절담을 나누며 춤을 춘다. 만고의 하늘 풀끝에 매달고 춤을 춘다. 만고 풍상의 하늘 구름끝자락에 매달아 띄어보내고 가벼운 마음으로 짐짝에 불과한 육신을 드러내며 춤을 춘다. 새벽 안개 벗삼아 춤을 춘다. 동쪽 하늘에 먼동이 트이며 태양이 떠오르니 안개벗들은 내게 손짓하며 나를 떠나고 온갖 잡음이 들려온다. 정신을 흔들어대며 일상에 벗들인 속세의 소리 밀려오면 속세의 잡음들과 만신창이가 되어 신들린 만신처럼 춤을 춘다. 중천에 해뜨면 만고 잡놈 소리 들으며 세월에 묻히고 서산의 눈빛은 찬란도 한데 망경청파에 육신을 던지니 외로움이 엄습해 온다. 어둠이 내린다. 만고강산에 어둠이 내리면 어둠과 벗되어 춤을 추며 만고절색과 잠들어간다.